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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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집시다. 천추는 무슨 말이죠? 천년 동안 가을 경치가 다 보이네요. 무엇을 하는 곳인지 잘 보여주죠.
대문치였는데
<laughs> 그리고 수선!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이천승 교수입니다.
경영학과 탁소원입니다.
의상학과 김강현입니다.
의상학과 정희찬입니다.
오늘은 수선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성균관 구경 가세! 수선관 들어가다 보면 바로 앞에 조그만 여-, 여러분 손 이 광장이 있잖아요. 밋밋하지만 광장도 나름의 이름이 있어요. 이름표가. 혹시 여기 광장 이름이 뭔지 알아요?
석담광장이라고 스치듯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석담광장. 석담이 혹시 누구 호예요? 율곡 이 선생님이 석담에서 공부하고 율곡의 하나의 호가 되고 있거든요. 율곡 선생님은 퇴계 선생님과 대비되게 사회개혁이나 그런 운동에 헌신했던 그런 인물이거든요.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래서 사회 문제에 특히 관심이 많나요. 그래서 뒤에 사회과학대가 여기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율곡이라는 석담 광장이 있던 거죠.
아,
그래서 우리 이를 통해 가지고 예술적인 흥취도 있지만 어떤 그걸 사회화하는 과정들, 이런 석담의 의미를 살리면서 이런 공간이 지는 의미들, 이런 것을 되새길 때 우리 속에 그분들이 하고 싶었던 그런 의미가 되살아나는 것이죠.
음,
여기가 어디?
석담광장.
석담 광장. 네. 수선관 올라오다 보니까 정문에 글씨부터 다르네요. 저 글씨를 읽을 수 있나요? 네, 유어래라고 써있네요. 논류, 어, 어디에서, 장소를 뜻한데 예, 예술의 세계에서 거닐다, 놀다 이렇게 돼 있네요. 유월에. 아, 그래서 예술된지 몰라요. 예술이죠.
예술이네요.
근데 예술의 의미가 단지 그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유월에는 논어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논어에 공자님이 자신의 생각을 말했을 때 도와 덕, 도덕이라는, 그 다음에 인륜, 인이라는 그런 도덕적인 삶과 목표를 말한 다음에 유월에 아, 일상에서의 예술적인 경지를 또 흥취를 말합니다. 학문과 예술이 같이 가고 전공과 교양이 어우러지는 그때의 교양은 풍부한 인격적인 성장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시나 서에 글씨를 쓰고 예술적인 모든 걸 통칭해 가지고 말을 하는 거죠. 오늘날 예술은 뭐죠? 음, 무슨 과?
또 의상학과
아, 의상학과도 역시 옷도 하나 예술이에요. 인간의 심미적인 의식을 표출하는 게 다 예술의 세계죠. 예술적인 세계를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본질적인, 그리고 인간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결합된 아주 의미 있는 글씨네. 한번 읽어볼까요?
유월에
유어래. 유어래라는 의미가 처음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유어래가 예술의 세계에 논일다라는 논어의 글인데 읽을 수 있나요?
지원을
다
다 지워졌죠?
네.
아, 이런 거 빨리빨리 교체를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좀 많은 학생들이 볼 수 있도록 그런 걸 해야 진정한 소통이 되는 거죠. 예술이니까 정말 미적인 예술의 의미를 충분히 살려나가는 바로 이런 간단한 것부터 이렇게 고쳐나가는 연습이 필요할 겁니다. 혹시 예자가 좀 이상한데 가운데 삐쳐나온 게 뭔지 알아요?
굿.
아, 맞아요. 마지막 유월에 땅 붓을 찍는 거예요. 예술의 종합은 마지막 한 획에서 활용점정. 여러분들이 예술의 꽃을 피우기를 바랍니다. 유월의 문을 통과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가 어디죠?
수선관.
수선관입니다.
수선관이죠. 아, 수선관도 자세히 보니까 의미가 많네요. 어? 수선이 무슨 말이죠? 옷을 수선하는 건가요?
어, 그거 제 멘트였는데 교수님. <laughs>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요. 아, 수선은 머리수하고 그다음에 착할 선이거든요.
<laughs>
선의 으뜸을 의미하는 게 수선이에요. 음, 선의 으뜸.
어,
가장 최고의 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최고를 말할 때 우리 일 등 그런 말 안 쓰고 옛날에는 수선이란 말을 써요. 그래서 서울을 수선이라는 말을 쓰죠. 옛날에 지도, 한양지도를 수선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수선의 의미를 바로 성균관대학교 가장 높은 건물에 멀리 내다보는 수선관을 지은 거죠. 수선을 지은 뜻은 수선 가장 좋은 거니까 그 속에는 우리의 도덕적 가치의 착함 선의 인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인, 인의예지에서 인을 담아가지고 인의 가치를 지닌 대학교, 성균관대학교의 이미지가 계속 만방을 비추라는 그런 의미에서 수선을 이름 지은 거죠. 이 수선관에 다니는 학생들은 굉장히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아, 좀 착하게 살아야겠네요.
어, 그렇죠. 착하게 살고.
수선이, 수선이 되려면.
아, 그래서 밤에 불도 안 꺼진다면서요.
맞아요.
음, 맞아요.
작업한 열심히 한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열중하고 열심히 사는 불 꺼지지 않는 우리의 성균관대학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끄는 수선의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선관 돌아니까 어때요?
음, 수선관이란 이름 자체가 이렇게 예쁜 뜻이 있는 줄 몰랐고 그 이름 본받아서 저도 좀 더 착하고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음, 아, 그렇죠. 선의 으뜸, 눈에 보이지 않는 진정한 경쟁력은 이런 내적인 그런 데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때요? 수선관 돌아다니니까?
사실 저는 이제 작년에 학교를 들어와서 수선관을 거의 집보다 더 오래 있을 정도로 맨날 있었는데, 사실 저 아까 유월의 뜻도 오늘 처음 알았고, 맨날 제가 있던 공간도 이렇게 뜻이 있구나, 일상에서 조금 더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더 많겠구나 싶어가지고 앞으로 좀 세상을 바라볼 때도 잘 바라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야, 제대로 수선했네 오늘. <laughs> 그래.
제 마인드를 좀 수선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그래요. 이렇게 우리 하나같이 수선하면 되죠. 자, 수선하면 하시 해볼까? 수선, 수선.
수선, 수선. 수선.
아, 또 한 번 더.
<laughs> 그리고 수선.